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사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야동 주민자치위원회는 한국도로공사 경기본부와 유휴지 무상임대 계약을 체결하고 초록농장에서 생산된 농작물을 무료급식단체와 소외계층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가을철 발열성 질환이 급증하고 있어 예방법을 숙지하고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십칠일 대야동 주민자치위원회는 한국도로공사 경기본부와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까지 삼 년간 계수동 일대의 도로공사 소유의 유휴지 약 천 제곱미터에 대해 무상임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유휴지를 활용한 초록농장에서 생산된 농작물을 무료급식단체와 소외계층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초록농장은 이천십 년부터 대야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운영해오고 있으며 무상임대한 땅에 주민자치위원들이 고구마 등 농작물을 직접 가꾸며 수확물은 복지활동에 쓰고 있습니다. 올해 재배한 고구마는 복지사업에, 콩은 희망만들기 사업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을이 깊어지면서 야외 활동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흔히 알고 있는 쯔쯔가무시증, 유행성 출혈열 등 가을철 발열성 질환이 급증하고 있어 감염이 되지 않도록 예방해야겠습니다. 가을철 발열성 질환은 주로 구월에서 십일월에 발생하며 발열과 두통 등 전신 증상을 유발하고 심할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풀밭 위에 옷을 벗거나 눕지 말고 휴식을 취할 때는 돗자리를 사용하고 사용한 돗자리는 세척해야 합니다. 논이나 고인물에 들어갈 때는 고무장갑과 장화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가을철 발열성 질환은 초기 증상이 감기 몸살과 유사해 진단과 치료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미디어 시흥에서 예방수칙을 확인하시고 위험 요소에 노출된 사람이 감기 몸살과 유사한 증세를 보일 경우에는 조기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겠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다음 달부터 평생학습센터 여성비전센터에서 사회과정으로 협동조합 교육을 실시합니다. 관심 있는 시민과 직원을 대상으로 하며 협동조합에 대해 이해를 높이고 협동조합의 구체적인 참여 방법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접수는 오는 삼십 일까지 이 백천학회에서 가능합니다. 시흥사랑책이 어린이용, 청소년용, 일반용으로 발간됐습니다. 각 연령에 맞는 시각으로 주인의식에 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직 접하지 못한 직원들은 지금 이북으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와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제백구십팔 회 시흥시 의회 임시회를 폐회합니다. 오후 일곱 시 대야도서관 야외광장에서 징검다리 수요 연주회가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칠 도, 최고기온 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시월 이십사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흥방송국 최지연이었습니다.